그냥 왔어요. 뭐 물어보러 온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아요. 사실 나도 여기 왜 왔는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갈 데가 없었어요. <laughs> 참 미친놈 같죠? 아, 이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. 아,
항상 항상 운동하시나요?
왜요?
법정에서도 봤어요.
봤어요? 우리 아버지요.
아버지요?
아버지는 평생 농사만 짓던 분인데 내가 변호사 됐다 그랬더니 운동화를 한 켤레 사가지고 오셨어요. 그래서 이거 뭐냐 그랬더니 변호사는 남 억울한 얘기 들어주는 사람 아니냐고. 세상에 억울한 사람 천진데 그러려면 부지런히 뛰어다녀야 되지 않겠냐고. 그때부터 쭉 운동화를 신었어요. 뭘 신든 그건 내 자유니까요. 그리고 그 무엇보다 이 멋있잖아요. <laughs> 내가 신영실 그만두면 섭섭할까요? 진짜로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거면 다른 사람으로 바꿔도 돼요?
지난번엔 미안해요.
가지 말까요?